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코울필드의 데스티니 가디언즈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실각한자 이거 미션을 깨야 됩니다. 갑자기 적들이 엄청 나와요. 정신이 하나도 없다. 자, 오, 탄환이 다 떨어졌어. 죽을 위기인데? 와, 엄청나죠? 저도 이런 플레이가 가능할 줄은 몰랐습니다. 자, 끝낸 건가? 지상 단지를 수색하라는 미션이죠.
앞쪽에 몰락자 습격대 나보타가 나타났다는 사실이 반갑지 않은 모양이네요.
그대가 나타났다는 사실 반갑지 않겠지.
한 방에 날려버립니다. 근데 무기가 탄약이 제한적이어서 뭐지? 뒤에서 누가 나를 공격하는데 계속 리젠이 됩니다, 친구들이. 자, 이 무기를 사용할 때가 됐다. 잘못 탔어. 다 끝낸 건가?
앞쪽 시설에 군체 신호가 밀집해 있어요.
나보타가 병력을 집결시키고 있다.
이건 함정인지도 몰라요.
우리 일이 그렇지. 아무도 갈 수 없는 곳에 빛을 비춰야 해.
자, 함정인 줄 알면서 들어간다고 합니다. 왠지 그 대사는 어디서 봤냐면 영화 호빗에서 간달프가 그런 대사를 하거든요. 라다가스트가 이거 함정이면 어떡하지? 라고 말하니까 당연히 함정이지 라고 간달프가 대사를 합니다. 참 대단한 장면이었죠. 쭉 가보죠. 이 데스티니가 좋은 점이 이 팀원분들이 되게 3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참 이 방이 빨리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편했습니다.
참 끝내주지 않습니까 이거? 잠깐, 지금 목적은 그게 아닌데? 여기로 들어가라는 것 같은데요? 자, 우리 팀원들 그래도 빨리 따라와 주십니다. 물론 제가 따라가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적들을 죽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식으로 퀘스트를 좀 빨리 봐야 되겠죠? 잠깐, 이거 뭐야? 뭔가 이상한데? 자, 이거 입구를 찾으라고 되어 있죠? 자, 입구를 찾아서 와봤더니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. 길을 찾아야 되겠죠? 다시 여기로 가라고만 뜨고 있습니다. 근데 길이 안 나오던데. 혹시, 아, 이거구나. 해킹.
나보타의 나머지 은신처를 태워버렸어. 이제 달아날 곳도 없을 거야. 덫을 잘
이 세 분이 저의 파티원이죠.
그냥 제 할 일을 한 거죠. 이제 네 차례야, 수호자.
이게 굉장히 빨리 사람들이 방이 잡혀가지고 지금 들어왔습니다.
좋아, 이래 눕혀버려.
자, 이제 무기가 없어요. 안돼! 빨리 잡아야 돼. 이거 뭐지?
죽겠다. 저기 팀원 부활도 있죠? 아, 셋이 다 죽었어. 난이도가 있었나봐요. 지금 보니까 빛이 쓰러집니다. 마지막 체크포인트에서 다시 시작. 이거 참. 자, 다시 해킹. 이렇게 파티원으로 뭉쳐서 싸우는데도
나보타의 나머지 은신처를 태워버렸어. 이제 달아날 곳도 없을 거야. 덫을 잘 만들었군.
진다니.
그냥 제 할 일을 한 거죠. 이제 네 차례야, 소자.
아, 아까 잘 뚫었는데 되게 좀 아쉽습니다.
좋아, 내려눕혀버려.
엄청난 체력이다. 잠깐. 오, 저거 떨어졌다. 이거 사용해서 저 위에 있는 친구를 날려버려야죠. 아까 저기서 포격이 좀 나와가지고. 자, 잘 들어온 것 같습니다. 뭐지? 일단 아이템을 보고 싶지만 자, 빨리 나보타를 제거해야 되는데 도망가자. 제가 죽으면 안 되겠죠? 자, 다시 쉴드가 차고, 자, 구해줍시다. 도망가자. 뭐지? 죽지도 않아요? 대체 뭐야? 도망가자. 일단 체력을 회복하고, 자, 이 탄약을 사용해서, 오! 뭔가 딜이 별로 안 들어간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. 응? 지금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? 잠깐 탄약 체력을 회복해주고, 저 녀석 너무 강한 것 같은데? 어? 어디 간 거지?
참 정신이 하나도 없죠? 어디 간 거야? 뭔가 나보타는 안 보이는데. 저기 있다. 그림자가 보이죠? 어이, 직격타를 맞으신 건가? 어? 내가? 왜? 저 사람들 제가 살려줘야 되는데. 와, 진짜 힘드네. 와, 순식간에 이렇게 됩니다. 이래서 3명이 필요한가 봐요. 혼자서는 안 돼. 레이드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데 참 독특하면서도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오, 이런 거 조심. 가끔씩 이런 친구들을 적재적소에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. 딱 저 녀석들이 안 죽으려고 막 피해 다니고 있어요. 와, 방금 이런 모션 저 처음 봤어요.
연쇄 폭발을 하는구나. 아, 나도 죽었어. 아, 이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재시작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셋이 동시에 죽지만 않는다면 이겠지만요. 근데 되게 어렵습니다. 저분이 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잘 버티는 것도 꽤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진짜 대단하다. 여기서 이기는 것도 진짜 대단할 것 같은 느낌이죠? 궁극기다. 오, 제가 깼어요.
타스, 메이브. 이제 그들도 안식에 들겠지. 네 덕분이다.
그렇죠.
당신 없이는 할 수 없었을 거예요, 쇼.
글쎄, 너무 겸손하게 굴지 마. 너에게선 불꽃이 보여, 수호자. 꼭 안전하게 지켜. 그렇다고 자만하지 말고.
감사합니다.
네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니까.
아,
잘해주었네. 탑으로 돌아오게.
제가 그래도 활약을 한 것 같아요, 방금. 이 게임이 플레이 팟지가 있었다면 나올 것 같은 느낌이죠. 아, 진짜 어려웠다. 대박이죠. 어렵기도 어려웠는데 저분들도 진짜 잘해주셨습니다, 저한테. 자, 이렇게 해서 선봉대 등급이 상승했다고 나옵니다. 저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